우와.
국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저 뭐 좀 여쭤보려고.
어메, 무거워 죽겠네.
지금 저쪽에서 주장하는 게
나는 집이 반채밖에 없는데. 반채. 한 채도 아니고 반채밖에 없는데.
요거 낸 거
윤미향이는 집이 다섯 채나 돼?
이게 저기 정의기억연대 아니죠?
진짜 다섯 채야?
이거 저희 증언집 중에 하나예요.
하나예요?
윤미향이 집이 다섯 채야?
하나인데
진짜요? 아, 나는 두 채인 줄 알았는데 다섯 채나 돼?
지금 저 사람들이 이거를 갖다가 지금 퍼뜨리고 앉아 있더라고.
종로경찰서에서 안내 및 경고 활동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 나무위키에
금요일 소녀상 주변 행사와 관련해서 감염병 예방법 제49조, 경찰관 직무집행법 제5조,
예, 아저씨, 경찰관 쟤네들 10명 넘게
뭐 증언이
제6조,
모였어요.
번복됐다 이거 갖고
쟤네들 저기 그
예, 그거.
외교관계 비엔나 협약 22조
감염병으로 좀 처벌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이제
2항 등에 근거하여 종로경찰서에서는 인도와 차도에 경찰 폴리스 라인을 설치하고 단속을 주관하여 의견을 달리하는 단체 및 개인 간 물리적 충돌을 사전에
일본 사람이 빨간 옷과 구두를 줬다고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자기는 퍼뜩 따라갔다고 얘기를 했는데 왜 나중에는 그 저기 막 일본군한테
자, 여기 기자회견에
방지하고
끌려갔냐,
참석하신 분들은
일반 시민의 신체 안전과
그거를 갖다가 지금 얘기를 하거든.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 주시기
통행 안전 및 방역 예방
그런데
바랍니다.
활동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시민 안전과 질서 유지, 국민 건강을 위한 경찰의 안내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해자가 10,000명이면 10,000가지 사연이 있는 것이고 1,000명이면 1,000가지 사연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끌려간 것
상호 간 개방등이
야, 위안부 할머니들
자체가
계속되고 있어 지금부터
팔아가지고 모은 돈 위안부 할머니 돈
실제로 그러니까 어떻게
경찰에서는
달라는데 뭐 잘못된 거 있어?
끌려갔는지 그거 자체가 이렇게 저렇게 그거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형법 위반을 사유로 채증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윤미향이가 뭐해서 집을
이렇게 끌려가든 저렇게 끌려가든
소음을
다섯 채나 냈어요?
끌려간 거잖아요.
가서 피해를 보신 거는 맞잖아.
시민단체 활동 28년 동안.
그리고 피해를 본 것 자체가
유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시민단체 활동해가지고
중요한
소음이 너무
그렇지. 그게
해놓고 집을
높습니다.
팩트잖아.
사냐고?
그게 팩트인 것이고, 그리고 그 수많은 증거가 있는 거고 수많은 증인이 있는 거고 그 10,000가지
소음을 줄여서 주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돈 달라고!
사연이 있는 거잖아요. 여기에서 이제 이분들이 그러니까 아주 편취해서 일부분 악마적으로 편집해서 그리고 이제 이것을 이제 대표적으로 무언가 잘못된 것처럼 하는 거는 어불성설일 뿐만
예.
돈 좀 주세요.
아니라
그러니까 지금 저
돈 좀 주세요.
특정도 아닌 것이고.
사람들이 지금 주장하는 게 왜 그렇게 그러면 번복을 했냐, 할머니가.
네네. 네, 그건 할머니 아주 옛날의 기억은 뭐 그것도 저는 할머니한테 물어봐야 되는 것이지만 그 아주 옛날의 기억은 기억 자체가 약간 약간씩 바뀔 수는 있어요.
예. 그렇죠. 바뀔 수도 있지.
그런데 이제 실제로 일반 그냥 그리고 그렇게 끌려가든 이렇게 어떤 게 진실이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그렇지. 그렇지.
일본군에 의해서 끌려갔어도 또 빨간 그걸 해서 끌려갔어도 속아서
그렇지. 속아서 갔어도. 예.
네, 아유,
갔어도 그거는 이렇게 갔어도 좋고 저렇게 갔어도 좋아요. 그건 중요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가서 실질적으로 그런 피해를 입으셨잖아.
그리고 그렇게 끌려갔어도 사기인 것이고 이렇게 끌려가면 강제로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취업 사기로 해서 끌려가신 분들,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위안부로 끌려가신 분들 중에는 강제로 연행하다시피 끌려가신 분들보다 취업 사기로 끌려가는 분들이 훨씬 많아요.
그렇죠.
실제로.
예.
그게 이제 그런 것이 다 네네.
그러면은 그렇게 저기 막 저 우리 시청자들한테 그렇게 알려드리면 되겠네요.
네네. 훨씬 많죠. 그러니까 10,000가지 사연이 있는 것이고 굉장히 다양해요.
예.
그리고 이제 한두 사람이 아니잖아요. 지금 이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은 한두 사람이 아니고 중요한 거는 끌려간 그 행적의 세세한 그 모순들이 아니라 어떻게 끌려갔던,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끌려갔던 그 내용도 대체로는 취업 사기와 강제 연행과 뭐 이런 속임수라는 것이고, 그런 다양한 사연 속에서 공통적인 것은 그 현장에서 그 일본군의 통제하에서 강제로 성노예 생활을 당했다는 게 공통적인 거거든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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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문제는 그거 이외에 다른 것은 다른 아주 지엽적인 모순들, 아주 수많은 증언과 증거 중에서 아주 일부에 편취된 어떤 것을 편집해서 얘기하는 것, 그것은 굉장히 어떤 의도를 갖고 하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거는
고맙습니다.
네네네. <laughs> 네네.
아니, 이렇게 또 여쭤봐야 정확하게 또 정보를 전달할 수가 있으니까 고맙습니다.
네네. 예, 예.